나이들면 아기가 된다. 무슨 말 같아요? 치매 걸려서 아기가 되는 게 아니고, 이거 앞전에 얘기한 것 같은데, 나이 들면 그 자동차가 이제 녹슬잖아요. 폐차되고. 그래서 그거 폐차하고 환생하는 게 아기가 된다는 뜻이에요. 저번에 앞전에 얘기한 것 같은데, 예, 그 말이고요. 그리고 나이가 들면 지금 평균 수명이 팔십사 세죠? 오 세인가? 그거 넘어가면 본인도, 어, 본인 자동차 스스로 정리해야 돼요. 스스로 정리 못하면 병원 가서 정리하게 되는데, 그게 연명치료라고 그러죠. 더 죽어요, 더. 그래서 건강할 때 평균 수명 넘어가면 스스로 삶을 정리하고 다음에 아기로 태어난 거, 태어날 걸 준비하는 게 더 좋아요. 여기서 마냥 살려고 하지 말고, 마냥 살면 병원에서 십 년 더 질질 끌다 가잖아요. 돈은 다 쓰고 자식들한테 민폐 끼치고. 음, 그래서 그래요. 음, 이제 점점 이렇게 생활을 해야 돼요. 그 죽음 이후에 어떻게 될지 몰라서 지금 병원 가서 다 연명치료하는 거 다 알아요. 끝까지 살려고. 근데 죽는다는 거는 다시 태어나기 위한 거니까, 음, 그런 걱정하지 마시고 건강할 때 그 평균 수명 넘어가고 그러면 삶을 스스로 정리하는 게 좋아요. 그게 곡기, 일명 곡기. 예, 그렇게 아시면 돼요. 곡기가 안락사예요. 음, 남들 근데 삼백 살, 오백 살 살 때는 또 그때까지 살아야 되고, 음, 그렇습니다.